네, 안녕하세요. 예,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 eyeCan 프로젝트의 조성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기 뒤에 있는 사진하고 많이 다르죠? 네. 이렇게 먹고 살기가 힘듭니다. 오늘 이렇게 eyeCan 프로젝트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엔지니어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올해로 벌써 9년 차가 됐습니다. 근데 한 재작년쯤엔가 불현듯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인생을 한번 좀 의미 있고 보람 있게 한번 살아보고 싶다. 그런데 그 방법을 몰랐습니다. 오히려 저는 어리석게 그냥 제가 못 가진 거에 대해서만 부러워했어요. 아, 내가 만약에 의사면은 의술로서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었을 텐데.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저의 이런 어떤 이런 편협한 생각을 깨주는 몇 가지 사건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그 오픈소스 안구 마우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안구 마우스는요, 저희는 이제 손으로 보통 이제 PC를 움직이는데 눈을 이용을 해서 이제 PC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장치예요. 그래서 뭐 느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거를 일반인이 사용하기에는 좀 불편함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루게릭 환자나 중증 근육병 질환에 걸리셔서 이제 전신은 마비가 되는데 눈동자만 움직이실 수 있는 분들이 아주 유용하게 의사소통 수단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시장에는요, 이게 판매되고 있어요. 그래서 가격은 한 1,200만 원 정도로 팔리고 있고요. 그나마도 국내에서는 이제 구하기가 어렵다고 알고 있어요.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연세대학교에서 그 스티븐 호킹이라고 불리는 그 신영진 군이 이 안구 마우스를 이용을 해서 공부도 하고 졸업도 하고 이제 최근에 취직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 한 몇 분 정도가 국내에서 이제 사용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 루게릭병을 포함한 이런 중증 근육병 환자들이 국내에서만 약 한 15,000명 정도 되시는 걸로 지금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얘기는 결국 이런 안구 마우스를 더 원하시는 분이 있다고 할지라도 어떤 그런 여건 때문에 사용하시는 분들이, 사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던 중에 이제 제가 우연히 어떤 동영상을 하나 보게 됐는데요. 이 뒤에 사진에서 이제 오른쪽에 이렇게 누워 있는 친구가 이제 원래는 그래피티 아티스트인데 루게릭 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 그 활동을 이제 못 하고 있으니까 그 주위에 이제 동료나 친구들이 돈으로서 이 친구를 후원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친구가 다시 예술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뭔가 그 어떤 툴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이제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다시 예술 활동을 시작을 하게 됐는데 눈으로 말이죠. 그림을 그리면서 그 모든 그 매뉴얼과 소스들을 다 공개를 했어요. 제가 그래서 이 영상을 보면서 딱 느꼈습니다. 아, 그래서 결국은 기술이라는 거는 인류를 이롭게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현재 사회에서는 어떤 여건이 되는 분들만 이 기술을 향유를 하고 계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 영상을 또 보면서 이제 정말 그 가슴에서 정말 뜨거운 어떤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밖에서 이런 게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국내로 들어와서 국내에서 필요하신 분들의 이거를 좀 전달을 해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런 어떤 그 윈도우즈를 사용하는 마우스랑은 조금 거리가 있었어요. 이건 어떻게 보면 그런 어떤 그래피티를 위한 어떤 드로잉에 적합한 툴이었고 특정한 환경에서만 돌아가서 뭔가 좀 수정을 해야 될 일이 이제 생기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저 혼자서는 또 역량과 시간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제 사내에서 이런 내용을 올렸고, 그다음에 이제 이런 어떤 큰 의미를 동참을 해주는 이제 친구들이 5명이 이제 모였습니다. 네, 독수리 오형제 같죠? 네. 이렇게 5명이 모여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친구들이요, 저보다도 더 사명감을 갖고 아주 열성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 프로젝트의 이름과 미션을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우리가 그 영어로 이제 나를 뜻하는 eye와 이제 눈을 뜻하는 아이가 이제 동음이라는 걸 이용해서요. 눈으로 게임을 할 수도 있고, 눈으로 어떤 가상의 공간을 탐험을 할 수도 있고, 눈으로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사용자 경험을 이런 장애인 분들에게 좀 드리자라는 이제 미션을 가지고 출발을 했습니다. eyeCan은 이렇게 생겼어요. eyeCan은 우리가 뭐 판매를 하는 그런 제품이 아니고요. 우리가 오픈마켓에서 구할 수 있는 웹캠, 안경, 철사, LED 이런 것들을 다 구입을 해서 이제 매뉴얼대로 이거를 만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만들어진 거를 착용을 하시고 이제 저희 그 eyeCan 소프트웨어를 돌리면 그 눈에 있는 동공을 이렇게 추적을 해서 이 눈의 움직임을 이제 그 모니터의 좌표랑 이제 매핑을 시키고 이 움직임을 이제 마우스 커서로 다시 움직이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마우스에서 쓰는 뭐 좌클릭, 우클릭, 더블클릭, 스크롤 이런 것들을 이런 컨트롤 패널에다가 제공을 해서 눈의 깜빡임을 이제 입력으로 해서 이제 그 PC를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저희가 이 정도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을 하고 나서요. 저희가 그 경기도 재활공학 서비스센터에 이제 도움을 얻어서 이 eyeCan을 사용을 원하시는 분을 한번 찾아뵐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첫 테스트를 나갔습니다. 저희가 가기 전에 이분들은 이렇게 의사소통을 하고 계셨어요. 이 패널을 이용해서요, 보호자분이 환자와 이렇게 이제 그 스캔을 하시면서 이제 의사소통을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내심 기대를 했습니다. eyeCan이면 이거를 대체를 해줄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 라고 기대를 했고, 그렇게 이제 테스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eyeCan을 환자분께 이렇게 씌워드리고 테스트를 했습니다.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오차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약간의 수정을 거친 후에 또 다시 재시도, 또 다시 재시도, 그렇게 3시간이 흘렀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실패했다는 거를 쉽게 인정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환자분하고 보호자분께 너무 죄송했거든요. 하지만 저희는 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 환자분이 쉽게 지치실 수 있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깨닫자마자 바로 저희의 첫 테스트의 실패를 인정을 하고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을 나왔습니다. 그날은 정말 이 알 수 없는 죄책감에 정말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무거운 발걸음을 돌리면서 나오는데 그 보호자분께서 저에게 이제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세상에서 아무도 우리한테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데 이렇게 와준 것만으로 일단 감사하다. 그리고 자기들도 첫 테스트에서 이게 잘 될 거라고 기대하지 않았다. 그리고 우리한테 꼭 적용이 안 돼도 괜찮다. 이게 이렇게 테스트를 거쳐서 완성이 되면 우리 말고 다른 환자들한테 써도 괜찮으니 꼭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이 eyeCan을 개발을 해달라라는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그 감사한 마음과 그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또 다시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게 몇 번 테스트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나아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 프로젝트의 미션을 재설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오픈소스를 가지고 만드는데 상용 제품과 어떻게 비교할 수 있겠냐. 우리는 오히려 사용자의 니즈를 더 파악을 해서 조금 더 지도를 조금 더 쉽게 볼 수 있도록 만들고, 어떤 가족 사진이나 만화를 좀 더 쉽게 볼 수 있도록 만들고, 그 다음에 게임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능들을 계속 추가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이렇게 시간을 계속 흐르고 나니까 이제 그런 생각이 조금씩 마음속에서 싹 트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되지도 않는 프로젝트를 시작한 건 아닌가? 그리고 괜히 이걸 한다고 해서 사용자분들한테 희망만 드린 건 아닌가라는 그런 좌절감에 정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신영진 분께 한번 연락을 드려봤어요. 그랬더니 또 흔쾌히 저희 쪽에 오셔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때 했던 테스트 영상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아, 골라라, 골라라, 골라.
내가 손으로 하는 것보다 난데?
그래야겠다.
정교하게 잘 움직이는.
저게 쏘질 않.
어떻게 하면 되지?
엄청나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눈으로 앵그리버드를 플레이할 수 있다는 사실이 믿겨지십니까? 저는 이때 정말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저희가 이게 사용할 수가 없을 것 같았던 이 eyeCan이 이 신영진 군이 와서 근 40분을 앵그리버드를 하시고 뭐 한 20, 30분 정도를 자기가 자주 가는 뭐 인터넷 사이트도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런 어떤 글자판을 통해서 얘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때 저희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게 문제의 관점을 우리가 기능만 계속 추가를 할 게 아니라 사용자를 어떻게 훈련을 시키느냐도 되게 중요한 문제겠다 라고 저희는 이렇게 관점의 전환을 180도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더 많은 사용자께 테스트를 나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안구마우스를 서비스했던 경험이 있던 한벗재단이라는 이제 기관과 함께 또 eyeCan을 들고 서비스를 나갔습니다. 그랬더니 그 이후부터 조금씩 성공 스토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어떤 분께서는요, 그 환자분께서 이제 누워 있는데 어떤 안경으로 이렇게 쓰는 거는 착용감이 불편하니 이 eyeCan을 이렇게 거치대를 이용을 해서 멀리 떨어져서 하게끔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어떤 분께서는 한 4번 정도 테스트를 했는데 그 이후서부터 바로 eyeCan을 바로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용자께서 쓰시는 영상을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5년 루게릭 판정을 받은 김영래 씨. 3년 전부터는 아예 몸을 움직일 수 없게 됐고 오직 눈동자만이 김 씨의 의지로 움직입니다. 이런 김 씨에게 안구 마우스가 채워지자 눈을 깜빡이는 것이 마우스를 클릭하는 것과 같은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이름도 eyeCan입니다. 화면 전체가 키보드가 돼 문자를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김 씨는 제일 먼저 아내에 대한 미안함을 글로 전합니다.
자기 마음속에 있는 말, 인터넷이 됐든 아니면은 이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시간 보내기도 되고 그래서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이 eyeCan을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 이제 분을 이렇게 찾아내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분께서 이렇게 잘 사용해 주셔서 정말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이 이제 계시는 지금 환경인데, 이제 이분께서 뭐 방금 전에 이제 보셨던 것처럼 이제 아내에게 감사와 그 고마움의 그 미안함의 말을 전했지만 또 가족분들한테도 틈틈이 메시지를 남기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없을 때도 이렇게 메시지를 남기셔서 이제 저희가 가면은 아, 이번에는 이런 글을 썼다고 이제 보여주셨거든요. 이제 그 중에 하나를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그분이 이제 자녀분께 졸업도 축하하고 어려움 극복하고 승리하게 빌고 무리하지 말고 또 이런 건강 생각해서 식사 좀 잘 챙겨 먹고 이런 소소한 잔소리까지 빼놓지 않으시고 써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정말 많은 걸 느꼈습니다. 결국은 이분께서 뭔가 세상과 세상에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었을 때 되게 대단한 얘기를 할 거라고 기대를 했는데 결국은 자기 가족한테 미안한 고마움, 사랑, 걱정과 격려, 그 다음에 잔소리. 네. 그래서 그 어떤 그 부모의 이런 마음을 정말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이제 지나고 나면 이렇게 가족의 의미를 한 번 더 되새기시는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이분께서는 원래 그 기계장치를 설계하셨던 그런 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직도 지금 이제 몸은 불편하시지만 아직 머릿속에는 어떤 기계장치에 대한 아이디어들이 막 넘쳐나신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eyeCan을 가지고 단순히 의사소통의 도구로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이분의 머릿속에 있는 그런 아이디어들이 앞으로 세상에 계속 나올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이분이 예전에 겪었던 삶의 경험들을 다시 한번 겪으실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